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 K리그 네 경기와 프리미어리그 열 경기로 들어왔습니다. K리그가 네 경기로 평소보다 한두 경기 적게 들어왔기 때문에 적중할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역시 지난 사십일 회차처럼 맨유가 생각지도 못한 병신짓을 한다거나 또한 이번 주 주중에 경기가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생각지 못한 이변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제가 선택한 최종 픽을 그대로 가시지 마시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셔서 어 이건 한번 가져봐도 되겠다, 이건 내 생각도 그렇다 싶은 픽은 가져가시고 본인의 기준에서 이건 뭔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하는 픽은 거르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로 멤버십 분들께는 공지를 드렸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멤버십 관련해서 시스템적으로 제가 조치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 문제 발생 시에는 꼭 유튜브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보시는 게 빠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예를 세 가지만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째로 다짜고짜 멤버십 가입을 시켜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멤버십 가입은 제가 가입을 시켜드린다거나 해지를 시켜드린다거나 할 수 있는 사항이 전혀 아니고, 본인이 가입하고 싶으시면 구독 옆에 가입 버튼 누르셔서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 해지하실 때도 본인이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입을 한 적이 없는데 멤버십으로 가입이 되어 있었고 유튜브를 보지도 않았는데 몇 달간 결제가 되었다고 환불을 해달라는 분도 계셨는데, 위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가입 관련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좀 황당해서 말도 안 나오는 상황이었고, 세 번째로는 뭐 매달 결제는 되는데 멤버십 전용 영상이나 글이 안 보이신다는 분들이 계신데, 항상 확인을 해보면 자동 결제인 줄 알았는데 자동 결제가 아니어서 멤버십이 끊긴 상태라던가, 멤버십 가입은 다른 계정으로 했다가 뭐 핸드폰 기기를 변경했다던가 뭔가 본인의 변경점이 생기면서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었습니다. 뭐 이 밖에도 수많은 질문이 오는데 멤버십 회원분들만 지금 천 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기도 어렵고, 답변을 드려봐야 결국엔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보시라는 말씀밖에 제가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많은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 단 한 명 바람꽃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계신 분께서 지속적으로 악플을 쓰시는데, 뭐 가면 쓰고 본 개분석이냐 뭐 대충 이런 악플을 쓰시는데, 가면은 채널 처음부터 베팅하는 남자라고 해서 배팅맨이라고 이름을 짓고 배트맨 가면을 쓰고 한 게 제 컨셉이고, 가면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멤버십 가입은 왜 했고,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서 제 채널에 돈을 내가면서 멤버십을 유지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아, 참 세상은 넓고 도라이 새끼들은 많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뭐, 자, <laughs> 서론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사항은 다 말씀을 드렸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 최종픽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여덟 경기는 전체 공유를 드리겠고, 나머지 여섯 경기에 대해서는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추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 시작하기 전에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인천 대 수원삼성. 자, 양팀 모두 지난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인천은 지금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는 모습인데 제가 볼 때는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매 시즌마다 강등 탈출하자, 일 부 리그 잔류한다 못한다 하면서 리그 하위권을 맴돌던 인천이었는데 이번 시즌 굉장히 잘 나가는가 싶더니 여지없이 리그 막바지가 들어오면서 쭉쭉 순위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주전 수비수 김광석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부터 다섯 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인천이고, 이번 경기 역시 김광석 선수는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전북과의 경기에서는 일류첸코 선수가 후반전에 퇴장까지 당하면서 수적 우위에 있었던 인천이지만 수적 우위에도 불구하고 구스타보 선수에게 추가골까지 실점을 한 인천이기 때문에 최근 인천의 수비가 굉장히 흔들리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상대팀 수원삼성도 지난 에프씨서울과의 경기에서 상대편 압박에 굉장히 고전을 했고 패배를 기록을 했지만 그 경기에서 공격수 김건희 선수와 권창훈 선수가 후반전에 교체 투입이 되면서 부상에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정상빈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하더라도 충분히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건희나 권창훈 같은 주전 자원이 없는 동안 김태현 선수가 의외로 슛 찬스를 많이 잡았었는데 골 뒤지게 못 넣는데 답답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공격 자원이 돌아온 수원 삼성이지만 수비적으로는 장호익 선수와 민상기 선수가 출전이 불가해 보입니다. 하지만 헨리 선수가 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세 경기째 아무도 골을 못 넣고 있는 인천을 상대로 큰 타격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고사 선수가 지금 다시 무골사가 됐고 아길라르 역시 골이 안 터지고 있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탈모 현상이 심해지는 것 같은데 수원 삼성이 페널티킥을 내준다거나 퇴장만 나오지 않는다면 수원 삼성이 유리한 경기를 풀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인천의 단통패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삼 번 경기 번리 대 노리치. 자, 번리는 제가 지속적으로 쓰레기 같은 경기력이라고 공격도 너무 단순하고 주전 자원들도 아직 정상이 아닌 것 같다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무승부 이변 적중을 했던 경기였는데 저는 영 대 영이나 개뽀로 골 하나 넣어서 일 대 일 무승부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이 대 이까지 나올 줄은 몰랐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레스터시티의 제이미 바디가 기록한 세 골 중에 한 골이 자기 편 골대에 집어쳐넣는 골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번리의 골은 한 골이었습니다. 아직까지 번리가 골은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 경기 번리의 홈이라는 점, 홈에서는 기본적으로 실점을 잘 하지 않는 번리인데 상대팀 노리치시티 이번 시즌 원정 세 경기에서 득점이 전혀 없고 팔 실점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뭔가 이변을 일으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중원에서 주요 자원인 캔트웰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더더욱 노리치가 공격에서 만들어가는 작업이 순탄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죠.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렇지 부엔디아는 왜 팔아가지고 답답합니다. 뭐 돈 없는 구단이 잘하는 선수 팔아야 되는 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아, 요즘 세상 참 살기 힘든데 축구에서도 부익부 빈익빈이 나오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 경기 이변이라면 번리가 골을 더럽게 못 넣어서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나는 그림일 것 같은데 홈 번리를 믿고 번리의 단통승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 리즈 대 왓포드. 저는 이 경기 좀 이상했습니다. 리즈가 이렇게까지 정배당을 받을 이유가 있는 경기인가 생각이 들고 있는데 맞대결 전적에서부터 최근 맞대결 전적은 아니지만 리즈 기준 일 승 삼 무 육 패로 왓포드의 상대 전적이 밀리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왓포드가 현재 주전 자원들의 이탈이 많은가 싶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다니엘 바흐만 골키퍼만 부상, 무릎 부상으로 빠져있고 주전 자원의 이탈이 한 명도 없는 상태죠. 반면에 리즈는 주전 수비수 루크 아일링 선수와 스트로이직 선수가 각각 부상과 징계로 인해 출전이 불가하고 공격 자원인 벤포드 선수도 출전이 불가하죠. 이런 리즈의 상황에 비해 왓포드는 사르 선수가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면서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주전 자원의 결장도 없는 상황인데 리즈가 뜬금없이 정배당을 받고 있다는 게 조금은 납득이 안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리즈의 홈 경기라고 하더라도 너무 지금 토사장 이 새끼가 지금 리즈 쪽 절벽으로 몰아넣고 밀어버리기 위한 낚시 배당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리즈의 무앞에 투픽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육 번 경기 울버햄튼 대 뉴캐슬. 자, 울버햄튼은 지난 사우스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울버햄튼 단통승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경기였는데 슈팅 숫자부터 좀 너무 밀리는 경기였지만 히메네스 선수의 한 방으로 어렵게 승리를 한 경기였다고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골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울버햄튼인데 어제 제가 영상을 찾아보니까 공격 자원들 슈팅 연습을 시키는 걸 봤는데 수비 없는 오픈 찬스 때는 기가 막히게 잘 넣더라고요. 어쨌든 이번 시즌 아직까지 홈에서 승리가 없는 울버햄튼이고 딱히 지금까지 출전한 선수 중에서 주전 자원의 이탈은 없어 보입니다. 상대팀 뉴캐슬의 경우는 주전 수비수 라셀레스, 주전 미드필더 존조 셸비, 주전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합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뉴캐슬은 존조 셸비 선수가 돌아와야 중원에서의 연계 플레이가 살아날 것으로 보여지고 칼럼 윌슨 선수도 돌아와야 생 막시맹 선수에게 집중되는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죠. 또한 맞대결 전적에서 현재 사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인 양팀인데 모두 일 대 일 결과가 나온 경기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중에 두 경기에서 골을 기록을 했던 선수가 라셀레스 선수인데 이번 경기에 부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게 좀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 맞대결에서 오 연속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주전 자원의 이탈이 없는 울버햄튼이고 지난 경기에서 드디어 라울 히메네스 선수도 골맛을 봤기 때문에 홈에서 일 점 차 정도로는 뉴캐슬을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의 단통승 선택을 했습니다. 자, 팔 번 경기 제주 대 성남. 자, 일단 이 경기 뭐 보자마자 이거 이 경기는 보자마자 무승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경기입니다. 제주와 성남 양팀 모두 무승부와 아주 인연이 깊은 팀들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무승부 느낌이 많이 들죠. 하지만 저는 일단 제주가 주민규 선수를 계속 풀타임 출전을 시켜가면서 혹사 아닌 혹사를 치르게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지난 포항과의 원정 경기에서 주민규 선수를 후반에 교체 투입을 시켜줬고 주민규뿐만이 아니라 기존 풀타임을 뛰던 선수들 대부분을 로테이션을 시켜주면서 수비 자원들 역시도 체력적인 안배를 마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짧은 생각으로는 사실상 포항과의 원정 경기는 조금 버리는 느낌으로 주전 자원들 체력 안배를 시켜주고 이번 성남과의 홈 경기에서 성남을 확실히 두들겨 패는데 체력을 쓰자라는 느낌이었는데 의외로 포항 원정에서 경기가 졸라 잘 풀리면서 네 골이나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한 골은 포항의 자살골이긴 했지만 많은 골을 기록을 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탔고 성남 역시 뜬금없이 수비할 때는 제공권 처리가 불안한 마상훈 선수가 강원을 상대로 맞박으로만 두 골을 기록을 하면서 이 대 영 승리를 기록을 했죠. 기본적인 경기력이 좋았다라기보다는 그냥 그날 마상훈 선수 컨디션이 빨딱 섰기 때문에 뭘 해도 되는 날이었든지 아니면 지난 수원에프씨와의 경기에서 실점 장면에서 실수를 해서 김남일 감독님한테 빠따를 뒤지게 맞아서 정신을 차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제주 원정에서는 본래의 실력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경기에서 뮬리치 선수가 후반전에 투입되자마자 이십 분도 안 돼서 다시 교체 아웃이 됐는데 전방 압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뺐다고 김남일 감독님께서 얘기를 하셨는데 분명히 좀 뮬리치 선수에겐 멘탈적으로 좀 충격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성남의 뮬리치 선수가 공격에서 부진하다면 지난번과 같이 뭘 해도 되는 날인 선수가 나오지 않는 이상 성남에는 골을 터뜨릴 만한 자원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제주가 체력 안배도 했고 풀 스쿼드로 홈에서 경기에 임한다면 충분히 성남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제주의 단통 승리 선택을 했습니다. 자, 구 번 경기 광주 대 포항. 자, 어느덧 광주가 리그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울산 원정 경기에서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광주였는데 경기를 보자마자 내가 미친 새끼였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할 정도로 쓰레기 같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패스란 패스는 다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고 그냥 엄지성, 엄원상을 보고 그냥 대충 뛰라고 전방으로 차주는데 아, 답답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원정 광주를 믿었다는 게 정말 후회가 되는 경기였는데 이번 경기에서 저는 광주를 한 번 더 믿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광주가 또 배신을 때린다면 진짜 광주 이 부 리그 강등돼서 다시는 올라오지 못하게 삼천 배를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울산 원정에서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공격적으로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틀어막는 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페널티킥 선방도 하면서 무승부로 끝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저한테 굉장히 희망 고문을 했던 광주인데 확실히 광주가 홈으로 돌아오면 홈발을 굉장히 많이 받는 경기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홈경기 다섯 경기에서 전북을 상대로만 일 점 차 패배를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최근 흔들리고 있는 포항을 상대로 무승부 이상의 성적은 걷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포항 다들 아시다시피 골키퍼가 개차반입니다. 강현무 골키퍼의 존재감이 이렇게 컸었나 싶을 정도로 조성훈 골키퍼, 이준 골키퍼 돌아가면서 병신짓을 하면서 김기동 감독님의 골을 강력하게 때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골문의 불안감, 또한 주전 수비수 그랜트 선수가 징계로 출전이 불가한데 최근에 수비도 수비지만 울산과 제주를 상대할 때 그랜트 선수가 골을 기록했던 걸 보면 확실히 공격에서의 마무리를 지어줄 선수가 한 명 더 나가리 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번 시즌 광주를 두 번 상대해서 두 번 모두 포항이 승리를 거뒀는데 모두 일 대 영 승리였고 한 경기는 그나마 페널티킥 골이었고 한 경기는 송민규 선수의 후반 막판 극장골이었다는 걸 볼 때 이제 송민규 선수도 없고 페널티킥이야 뭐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고 그랜트 선수도 출전을 못한다라는 거 볼 때 지금 꼴찌 탈출을 위해서 홈에서 개처럼 뛰어야 되는 광주를 상대로 포항이 승리하기란 어렵다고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광주의 승과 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토트넘 대 아스톤빌라. 자, 일단 최근에 개차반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누누 감독 잘라야 된다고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벌써 토트넘 다른 감독을 찾고 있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하지만 바로 전 경기 엔에스 무라라는 어디 뭐 조기 축구인지 뭔 팀인지 잘 알지도 못하는 팀을 상대로 어쨌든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 팀을 상대로 후반전에 골을 먹히면서 이 대 일 상황이 되니까 누누 감독이 똥줄이 탔는지 손흥민, 케인, 모우라 선수가 동반 출격을 했죠. 확실히 토트넘은 주축, 주축 자원들인 손흥민, 해리케인, 모우라 선수가 출전을 해야 된다는 게 여실히 드러났던 경기였고, 무엇보다도 해리케인 선수가 십 분에 한 골씩 터뜨려주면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면서 골 감각을 되살려냈다고 보여집니다. 상대팀 아스톤빌라는 지난 맨유와의 원정 경기에서 경기 막판 세트피스 상황에서 헤딩골을 기록을 하면서 대이변을 만들어냈죠. 이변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경기 내내 밀리는 경기였고 맨유의 골 결정력이 최악인 날이었습니다. 아스톤빌라 슈팅 일곱 개 때릴 동안 맨유는 스물여덟 개나 때렸는데도 골을 기록을 못했으니 말 다했죠. 기본적으로 아스톤빌라의 잉스와 와킨스 선수가 지금 지속적으로 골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베일리 선수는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마무리 측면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고, 토트넘이 아스톤빌라를 상대로 팔 승 이 패로 압도적인 상대 전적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볼 때 그래도 토트넘이 홈에서 오 대 일 승리를 기록을 하면서 해리케인 선수가 골 감각을 살려, 살렸기 때문에 우리의 흥민손과 함께 홈에서 충분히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토트넘의 단통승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사 번 경기 리버풀 대 맨시티. 자, 일 위와 이 위의 대결입니다. 팀 이름만 들었을 때는 굉장히 팽팽한 접전을 이루면서 무승부를 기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경기지만 저는 리버풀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리버풀의 홈이기도 하고 맨시티가 최근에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약체인 팀을 만나게 되면 봐주는 거 없이 무자비한 골폭행을 펼치는데 이번 시즌 특히 원정 경기 때 골이 더럽게 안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원정 세 경기 동안 이 골 일 실점을 했는데 맨시티가 세 경기 동안 두 골밖에 못 넣었다는 건 확실히 공격에서 마무리가 안 된다는 게 느껴지고 있고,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에서도 이 대 영으로 득점 없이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에 리버풀은 포르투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오 대승을 거뒀고 마네, 피르미노, 살라, 오랜만에 마누라 공격 라인이 모두 골을 기록을 하면서 득점 감각을 끌어올렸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득점력적인 면에서는 프리미어리그, 챔스, 컵 경기 할 거 없이 여섯 경기 동안 꾸준히 삼 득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득점력적인 측면에서 리버풀이 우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팽팽한 경기 속에서 결국에는 마무리가 좋은 리버풀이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이 경기 리버풀의 단통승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에 들어온 경기들 중에서 여덟 경기에 대해서 저의 최종 픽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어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나머지 여섯 경기에 대한 최종 픽 영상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가 선택을 해서 구매하는 최종 픽이지 정답지가 아니기 때문에 가져가실 건 가져가시고 거르실 건 걸르셔서 자신만의 픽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한 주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